밤베르크에서 기차로 1시간이면 뷔르츠부르크에 옵니다. 뷔르츠부르크 여행의 핵심은 요새와 레지던츠입니다. 일단 시내 전망을 볼 수 있는 마리엔베르크 요새로 갑니다. 요새로 가기 위해 알테 마인교를 건넙니다. 마리엔베르크 가는 길은 알테 마인교에서 왼쪽에 있는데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오른쪽으로 가라고 해서 좀 돌아갔습니다. 표지판이 가리키는 대로 왼쪽으로 가는 편이 더 빠를 듯 합니다. 현지인이 지름길을 알려주기는 했지만 요새까지 오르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마리엔베르크 요새로 올라가는 길마다 전망 포인트가 있지만 일단 요새 꼭대기에 먼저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요새 입장은 무료이고 무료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소도시일수록 화장실 인심이 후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요새로 들어가서 전망할 수 있는 발코니를 찾다 예쁜 건물이 있어서 찍었는데 바로크 양식의 걸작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번 가보면 좋겠습니다. 마리엔베르크 요새는 기원전 1000년경에 켈트족의 성채가 있던 자리에 궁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뷔르츠부르크 레지던츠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뷔르츠부르크 주교가 머물렀다고 합니다. 이 요새 안에 꼭 와야 하는 이유가 전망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요새 꼭대기에 꽃밭이 있기 때문입니다. 17세기에 신부가 조성했다고 하는 기하학적이고 사랑스러운 꽃밭입니다. 역에서 요새까지 걸어서 40분가량 걸립니다. 짧은 여행 일정이라면 요새를 먼저 보고 시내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에서 시내 전경을 보았다면 뷔르츠부르크 여행의 절반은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럽 도시 관광은 크게 시내 전망, 궁전이나 성, 교회, 광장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짧은 일정일수록 도시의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을 먼저 갑니다. 요새에서 내려와 알테 마인교를 다시 지납니다. 알테가 올드, 마인이 메인이라는 뜻입니다. 알테 마인교에 있는 석상들은 기독교 성자와 주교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하네요. 2차 대전 때 거의 파괴된 것을 복원했다고 합니다. 주말 오후를 즐기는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한데 모여 있습니다. 와인잔을 든 사람들은 현지인이고 관광객들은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뷔르츠부르크가 독일에서도 유명한 화이트 와인 생산지여서 와이너리, 와인 양조장 투어도 성행하는 곳입니다.
뷔르츠부르크 인구는 12만, 13만 정도 되는데 도시가 활기차 보입니다. 독일은 지방 분권이 잘 되어 있어서 모든 소도시들이 생생하게 잘 돌아갑니다. 각 지방마다 궁이나 성, 교회, 광장이 있고 시민들이 자신들의 삶을 어디서나 충분히 즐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서울로 서울로 모든 것이 집중되는 한국과는 다른 풍경입니다. 광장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주말 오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다리에서 이렇게 와인을 즐기는 모습은 아마 이 뷔르츠부르크 알테마인교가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유럽에서 많은 다리를 보았지만 이렇게 다리에서 와인을 즐기고 있는 경우는 못 본 것 같아요. 뷔르츠부르크 레지던트로 가는 길에 교회 앞에서 사진을 찍는 커플을 보았습니다. 여친 사진 예쁘게 찍어주기는 남친의 만국 공통 미션인 듯 합니다. 바로크 양식의 걸작 중 하나로 꼽히는 뷔르츠부르크 레지던츠입니다. 현지인들에게 팰리스가 어디 있냐고 하니까 못 알아들어요. 독일 여행하려면 레지던츠는 알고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레지던츠를 한국어로 궁전으로 번역한 경우가 많은데 공관 혹은 주교관으로 번역하는 것이 맞겠지요. 이 뷔르츠부르크 레지던츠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심각하게 훼손되었는데 1980년대에 복원을 마쳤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내부에는 프레스코 벽화와 예술 작품이 가득해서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준다는데 유료 입장이고 실내 촬영은 불가합니다. 저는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서 내부는 보지 않았습니다. 궁전 오른쪽에 정원으로 가는 문이 있습니다. 외부와 정원 관람은 무료입니다. 바로크 양식으로 꾸며진 정원입니다. 봄, 여름에는 꽃으로 예쁘게 장식을 해서 훨씬 더 이뻐 보이던데 가을의 정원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치문처럼 보이는 것이 다 나무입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궁전과 정원을 좀 더 높은 곳에서 전망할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도 이 뷔르츠부르크 주교관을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교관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뷔르츠부르크는 8세기부터 대주교 본거지로 번영을 누렸고 15세기에는 대학이 설립되어 많은 지식인과 예술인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독일 로만틱 가도의 출발점으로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입니다. 로만틱 가도는 뷔르츠부르크와 퓨센을 연결하는 350km 도로인데요. 고대 로마 시대에 로마인들이 가도를 만든 데서 유래합니다. 그림 같은 도시와 성곽으로 유명해서 1950년대부터 관광 자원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뷔르츠부르크는 밤베르크, 로텐부르크, 뉘른베르크와 묶어서 여행을 하면 좋습니다. 뷔르츠부르크 여행을 짧게 하려면 마리엔베르크 요새와 뷔르츠부르크 레지던츠를 중심으로 취향에 맞게 다른 곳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와서 위에서 바라보는 뷔르츠부르크 궁전과 정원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한국인에게는 그리 널리 알려진 관광지가 아니어서 아시아인은 거의 볼 수가 없었고요. 주로 독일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로 보입니다. 그런데 독일의 문화를 조금 깊게 들여다보고 싶으면 이 뉘른베르크와 뷔르츠베르크, 밤베르크, 로텐부르크를 묶어서 이곳을 여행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정원 위를 거닐다가 다람쥐를 보았어요. 한국 다람쥐가 유럽 생태계를 교란하고 라임병을 옮긴다는 기사를 보았는데 삼색 다람쥐는 아니고 청설모 비슷하게 생긴 다람쥐였습니다. 레지던츠를 보고 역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밤베르크에서 기차를 간당간당하게 타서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역에 있는 기념품점에서 마그넷을 사고 여유 있게 기차를 타고 하이델베르크로 돌아왔습니다.